어딨지? 분명 이 근처인데. 아, 오늘은 꼭 먹어보고 싶은데. 어? 저기다. 여기야, 산막골 가든. 청정지역에서 직접 사육한 생돼지 전문. 거기에 착한 가격 업소까지. 음, 맛있겠다. 오, 백반기행에도 나왔네? 와, 가격이 진짜 싸네. 직접 사육한 생돼지인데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이잖아? 저 주문할게요. 네, 돼지 생고기 하나 주세요.
네.
아, 맛있겠다. 빨리 익어라. 흑돼지라고 했는데 직접 키워서 그런가? 냄새가 전혀 안 나. 고기의 쌈은 국룰이지. 짙은 풍미가 느껴지고 식감이 부드러워. 비계와 껍데기의 비율이 완벽해. 고기가 쫀득쫀득해. 아, 너무 맛있었다. 아, 너무 잘 먹었다. 미팅까지 시간이 좀 남았는데 뭐하지? 음, 벌써 머리가 많이 길었네. 머리나 좀 자를까? 수기 헤어샵? 내공이 느껴지는 곳인데? 어? 착한 가격 업소네? 들어가 볼까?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커트 좀 하려고요.
아, 그러세요? 요리 좀 안 주실래요?
네.
응.
커트 가격이 만 원? 진짜 싸다.
다 됐습니다. 우리 샴푸하러 가실까요?
네.
네.
주신 이쪽으로 좀 오실래요?
네.
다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 오, 깔끔해졌는데 만족스러워. 서비스며 실력이며 어느 하나 빠지지 않았어. 미팅도 잘 끝냈고 이번에도 좋은 소식을 기대해봐야겠어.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카페 좀 갈까? 어? 더호 카페? 음, 커피 향이 제대로인데? 좋아, 들어가자. 매장도 깨끗하고 넓은데? 음, 뭐를 먹을까? 수제청을 직접 만드시는구나. 맛있겠다. 메뉴도 다양한데? 그래도 난 커피를 좋아하니까 아메리카노를 먹어봐야지. 사장님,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드시고 가실 거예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음, 향 좋다. 산미가 없고 고소한 맛이 아주 좋네. 날씨도 더웠는데 시원한 거 마시니까 살 것 같아. 아, 너무 맛있다. 음, 이런 게 힐링이지. 오늘도 고생했다, 나 자신.